어, 부산 해오름 그룹에서 문화영 스폰서님을 모시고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키 큰 남자 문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어, 성공자 스피치를 제가 처음 합니다. 오늘 어, 데뷔전이거든요. 네, 많이 지금 네, 떨리고 네, 긴장되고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힘찬 응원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굿모닝 월드에서 성공했는지 노하우를 네, 상세하게 알려드리면서 공감 갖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할까요? 네. 저는 이제 굿모닝 월드를 알게 된 계기가 어, 어머님, 여기 보시는 어, 박예원 대표님이 저희 어머니신, 어머님이신데 어, 어머니가 처음에 어, 이십오 년 전에 굿모닝 월드 사업을 먼저 알게 됐어요. 저희 고모로부터, 고모로부터 알게 되셔가지고 평범한 이제 가정주부가 처음 사업을 시작하셨고요. 더군다나 네트워크 사업은 처음이셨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 년 육 개월 만에 어, 그룹을 발표하시고 성공자 자리에 오르셔가지고 지금 오늘 현재까지 어, 항상 종합소득세를 예, 이억 가까이 신고하시는 예, 멋진 성공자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머니가 이 사업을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 어, 크게 뭐 찬성, 반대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었어요. 워낙 어머님은 어, 한 집안의 어머니로서 지혜로우시고 항상, 항상 현명하시고 그리고 어, 가족에게 헌신적이시고 항상 어, 자신감 넘치는 분이셨기 때문에 어머니가 어떤 일을 하신다 하시더라도 저는 뭐 될까 안 될까 이런 것보다는 어머니는 무조건 다 성공하신다 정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업을 시작하셨을 때 제가 그때 군대에 있었는데 어, 저는 이제 우리 집에 처음으로 뭔가 어머니께서 사무실을 오픈하셨거든요. 그 자체가 그냥 좋았어요. 그거 아시잖아요. 어, 옛날에는 가게 하나 있는 거, 뭐 센터 하나 있는 거 이런 게 정말 대단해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자랑스러웠고, 네, 그리고 일 년 반 만에 또 성공자 자리에 올라오셔가지고 평범한 가정주부가 억대 연봉 계신 거가 너무 정말 자랑스럽고 좋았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굿모닝 월드를 조금씩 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컨벤션에 따라가게 되고 일 박 이 일 세미나에 같이 참석하게 되고 또 사업 설명도 여러 차례 들었지만 저는 사업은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어, 아우 예쁘네요. 그죠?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네, 저희 친누나입니다. 아, 누나가, 어, 어머니가 사업하시고 한 일, 이 년 뒤에, 어, 같이 바로 사업에 합류하셨어요. 저희 누나가 학교를 좀 많이 다녔거든요. 박사학위까지 따면서, 어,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시켜가지고, 예, 멋진 기업에 취직을 하셔가지고 꽃길을 걸으시다가 갑자기 그 회사를 그만두시고, 그만두시고 어머니와 함께 굿모닝월드 사업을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별로 뭐 누나의 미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동생이었기 때문에 뭘 하든지 간에 상관없었는데, 어, 누나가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어머니의 원천 징수 영수증을, 어, 보시고, 어머니가 일부러 보여주신 건 아닌데, 어, 보시고 자기가 하고 있던 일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면서, 어, 나도, 어, 엄마처럼 억대 연봉자가 될 수 있겠다 생각하고 사업에 바로 뛰어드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누나가, 엄마가 성공하는 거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단단한 분이시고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사시고 성실하시고 그랬는데, 저와 함께 어린 시절 함께 보낸 우리 누나는 항상 남동생을 좀 괴롭히고 자꾸 뭐 시켜 먹고, <laughs> 네, 저는 항상 까무잡잡하고, 예, 별로 그렇게 제 눈에는 안 예뻐 보이는 누나가 항상 뭔가 부끄러웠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누나는 뭐 이렇게 하다가 말겠지 뭐 이 정도, 예, 이렇게 했는데, 아니 이런 누나가 어머니와 함께 바로 또 억대 연봉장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누나도 마찬가지로, 어, 대학교 졸업하시고 대학원 나오시고 전혀 네트워크에 그리고 사업에 사자도 모르시는 분이에요. 그 두 분 다 일, 삼 년 안에 굿모닝월드 사업을 통해서, 예, 초보 사업자분들이 이렇게 성공하시는 걸 보고, 야, 대단하네. 그래서 저는 이거 사업은, 어, 누구나 그냥 하면 다 성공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타율이 백 퍼센트잖아요. 예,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한다고 해서 초보 사업자가 경험도 없으신 분들이 백 퍼센트, 어, 이렇게 억대 연봉에 들어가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닌데, 굿모닝 월드는 워낙 쉬우니까 당연히 사업하면 된다, 아, 할, 그, 성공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무려 이십 년이 지나서 합류했어요. 저는 그동안 뭐 했냐면, 제 나름대로는 제가 잘났다고 생각해서 <laughs> 나름대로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과도 이루고 있었는데 망했어요, 한마디로. 망해가지고, 네, 항상 부러워하고 있었죠. 이분들은 매년 성공자 초청 해외여행에, 어, 사월만 되면, 어, 우리 갔다 올게 하면 저희는 뭐 용돈은 못 보태, 못 보태주고, 예, 잘 다녀오세요, 조심해서. 예, 그렇게 이제 시간을 보냈어요. 그게 벌써 이십 년입니다.
그런데 재작년에, 예, 저희 와이프가, 와이프가 이제, 이제 막내가 저는 이제 중학생이고 첫째가 고등학생인데, 이제 중학생 이제 보내고 하고 나니까 이제 주부로서 시간이 좀 남잖아요. 그래서, 어, 항상 또 굿모닝 월드는 저희가 익히 잘 알고 있었고, 실큐는 또 계속 먹으면서 건강 관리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와이프가 재작년부터, 어, 센터에 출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 처음에 일 년 차 때는 뭐 반 정도? 하루에 한 반 정도만, 한 세네 시간 정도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기존에 있는, 어, 고객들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젊으니까 인터넷이나 계약 같은 거, 이런 거 회원가입하는 거, 좀 그런 거 좀 도와드리다가 왔다 갔다 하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어, 작년에 스페셜 마스터를 달성하시더라고요, 저 와이프가. 그러면서, 어? 나도 어쨌든 저는 부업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부업으로 하고 있었는데, 둘 다 부부가 동시에 이제 스페셜 마스터를 달성해서 작년에 두 부부가 성공자 여행 초청해서 갔다 왔었죠. 예. 그래서 또, 아, 박수는 안 치셔도 됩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 와이프도, 어, 네트워크 사업이 처음이었고, 예, 완전 전업주부였고, 어, 저 또한, 예, 네트워크 사업이 완전 처음이었고, 그래서, 어, 자랑 같지만, 굿모닝 월드 사업은 원래 하면, 예, 하면, 예, 백 퍼센트 원래 성공하는 사업이에요. 이런 사업 보셨어요? 저는 못 봐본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가족의 이제 꿈은 이제 저희 회사 상한가가 한 달에 이천만 원인데, 예, 어머니 이천만 원, 어, 누나 이천만 원, 저희 부부 이천만 원인데 저는 조금 욕심이 많아서, 어, 코드가 부부가 한 코드를 안 쓰고 각각 코드를 씁니다. 예, 각각 코드를 써서, 어, 와이프가 이번 연도 일월 달에, 어, 슈퍼 코드를 달성했고요. 저는 작년 시월 달에 슈퍼 코드를 달성해서 한 가족의, 예, 슈퍼핀이 네 개입니다. 예. 그래서, 예, 한 달 월 가족 수 팔천만 원이면 괜찮나요? 예, 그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예, 앞으로 여기 또 합류할 또 제 동생 또 남아있거든요. 걔도 오면, 예, 당연히, 예, 어머니 하신 거 보고 똑같이 따라하면 저는 충분히 일, 삼 년 안에, 예, 억대 연봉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굿모닝 월드 사업 쉽죠, 그죠? 예, 백 퍼센트입니다. 하시기만 하시면 돼요. 아, 사실 멋지죠? 예. 제 꿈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굿모닝 월드에서 지금 상한가를 향해서 열심히 지금, 어, 다니고 있고요. 예. 두 번째 꿈은 프로 골퍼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 올해 나이가 제가 마흔여덟인데 지금 이렇게 레슨을 이제 병행하면서 골프 연습도 하면서 이렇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작년 성공자 여행에 세부에 갔을 때 알타 비스타라는 골프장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죠. 예, 야자수도 멋지고요. 예, 하늘도 멋지고 한데, 어, 골프를 처음 치러 가게 되면 이런 경기장 주변에 이런 환경들이 눈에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여요. 골프 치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죠? 너무 긴장되고, 예. 자기 샷에만 열중하기 때문에 안 보일 텐데, 한 번, 두 번 경험이 쌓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는 바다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골프장을 즐길 수 있는 게 시간이 오거든요. 모든 일은 다 그렇다고 생각해요. 굿모닝월드 사업을 처음 들으시는 이 삼공오공 여러분들은 어, 처음 들었을 때는 이 굿모닝월드 사업의 크기가 잘 안 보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당연히 그랬었고요. 하지만 반복해서 최소한 열 번 정도 사업 설명을 진지하게 들어보신다면 이 굿모닝월드 사업이 얼마나 쉽고 단순하고 이렇게 누구나 일, 삼 년 안에 성공할 수 있는 사업인지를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 시간이 다 필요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성공에 대해서 제가 네 가지 정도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첫 번째는 성공 계획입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하기 전에 어, 나의 성공에 대해서 계획을 세운 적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세우십니까? 저는 이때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계획했던 거는 뭐 방학 계획표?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공부하고 숙제하고 이 정도 계획을 세웠고, 뭐 기껏 해봐야 연공, 여행 계획 정도? 그렇게 했는데, 내 인생의 성공을 계획할 수 있다는 그 말 자체가 저는 이 굿모닝월드 사업에서 큰 저한테 얻은 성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업 설명을 듣고 나서 일, 삼 년 안에 내가 계획한 대로 뭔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 계획을 세우는 것만 해도 저는 이제 보통 사람에서 성공자, 부자가 될 수 있는 그 길에 들어섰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어, 꿈의 크기인데요. 굿모닝월드 사업을 하면서 제가 꿈을 이렇게 항상 외칩니다. 지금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저희 부부 코드를 파워 달성하는 게 제 꿈이고요. 어, 그리고, 어, 골프 프로 자격증, 어, 라이센스를 통과하는 게 제 꿈인데요. 꿈의 크기가 작았, 작았을 때, 재작년 때, 퍼스트 때, 이때는 조금 불만들이 많았어요. 부산에서 새벽에 본사까지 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퍼스트 때는 맨날 엄마하고 누나한테, 아, 너무 멀다. 다리 아파 죽겠다. 어, 왔다가 성공하기 전에 운전하다 세월 다 보내겠다. 이런 맨날, 예, 불평, 불만, 어, 이 실큐를 내가 어디가 팔아야 되는데, 막 이런 불만들. 사업 설명 이거 들은 거 또 들어야 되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excellent가 되고 이제 스페셜이 되면서 파트너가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눈치가 다 있지 않습니까? 파트너 앞에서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그게 스스, 이게 본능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수입이 한 삼, 사백 정도 되면, 아, 이게 이제 부업이 아니고 이게 뭔가 전업으로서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게 눈에 보이기 시작할 때부터 뭔가 불평, 불만이 작아집니다. 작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부부가 슈퍼를 달성하고 이제 파워에 도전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런 말들을 입 밖에도 안 꺼냅니다. 세미나 가셔야죠. 어, 운전은 제가 합니다. 하나도 다리 안 아픕니다. 월 소득이 천만 원이 넘어가면 다리가 안 아파요.
저는 오면서 가면서 제가 풀로 운전하고, 예, 강의 시간도 졸지 않고 집중해서 필기하면서 강의 듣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이 좁디 좁은 대한민국에 뭐 거리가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꿈의 크기가 커질수록, 꿈의 크기가 커질수록, 예, 불평불만이 없어집니다. 모든 게 다 감사하게 되고요. 예. 어, 아이고. 세 번째는 무료의 힘인데요. 우리는 지금 자본금 하나도 들이지 않고 이 큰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거든요. 예, 경험도 없는 평범한 주부가, 경험도 없는 평범한 직장인이, 경험도 없는 사십 대 가장이 뭔가 자본금을 들이지 않고 일, 삼 년 안에 이게 빠른 시간 내에 성공자, 억대 연봉을 갈 수 있다는 건 대단한 힘입니다. 바깥에서 억대 연봉을 간다는 말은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어, 사십 년이 걸릴 수도 있는 일이고요. 평생 가도 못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굿모닝 월드의 이런 완벽한 제품과 회사의 시스템 안에서 아주 지극히 보통 사람, 평범한 사람들이 억대 연봉에 대한 꿈을 꾸고 그것을 실행에 옮겨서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일은 저희 굿모닝월드 사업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굿모닝월드 사업 자체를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이미 반 정도 성공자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 무료의 힘 자체가 요즘에 지금 아까 정태호 대표님께서 회원가입만 해도 회사에서 뭔가 무료의 뭔가 기회를 주잖아요. 쿠폰으로. 그죠? 그리고 어, 제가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하는 개인화 쇼핑몰. 개인화 쇼핑몰도 혼자 개인 독자적인 사업을 했을 때 그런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매달 매달 관리 유지 보수를 해가면서 쇼핑몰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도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맞죠? 그런데도 그것을 어, 무료의 힘으로 기회를 준다는 것, 그것만으로 저는 정말 이 사업이 쉽다, 괜찮다. 특히 우리 삼공오공들은 앞으로 남은 오십 년, 육십 년에 대해서 누구나 뜨거운 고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삼공오공 세대들은 부업으로 하든 전업으로 하든 하루에 한 시간을 투자하든 이 굿모닝월드 사업에 기회를 준다면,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다면 누구나 이 사업에 다 동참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죠? 근데 그것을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위험 부담 없이 무료로 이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 자체로 아무튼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요건 조금 오글거리는 내용일 수 있는데, 네, 제가 조금 이렇게 인문계 계열이라서 뭔가 좀 낭만적인 걸 좋아합니다. 네, 저는 항상 제가 영화 감독이라고 생각해요. 영화 감독이라고 생각하고, 그런데 어, 시나리오 작가나 뭐 촬영 감독 이런 건 없습니다. 다 제가 합니다. 네, 제가 주인공이고, 제가 감독이고, 제가 시나리오를 씁니다. 제가 작가입니다.
어, 굿모닝월드 사업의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제가 이 영화에 반드시 어, 성공적인 결말을 맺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 지금 저희 가족들을 어, 매월, 아, 매년 성공자 여행에 가는 것도 제 꿈이고요. 어, 저희 가족뿐만 아니고 제 파트너들을 이 사업에 동참을 시켜서 그들과 함께 어, 더 멋진 성공자 자리에 그 기쁨을 나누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저희 영화의 결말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센터, 아, 이 강의장보다 더 큰 강의장에 제 파트너들을 전부 다 다 모시고 같이 축배를 들면서 이 성공자 여행에 같이 가는 그런 기쁨의 결말을 저는 항상 그리고 있거든요. 저는 상상하는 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예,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질인데요. 음, 연애의 본질은 뭐죠? 네, 사랑이죠. 그죠? 연애의 본질은 사랑이에요. 가수의 본질은요? 노래죠. 그죠? 노래입니다. 자, 배우의 본질은 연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제가 제일 헷갈렸던 부분이에요. 초창기 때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본질이 뭐지? 실큐는 오 대 특허, 단백질 시장의 모든 논란을 종식시킬 만한 완벽한 아이템, 그리고 유행을 타지 않는 아이템, 예, 전 국민을 넘어서 전 세계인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멋진 생명의 만능 소재, 이런 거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초창기 때 어떻게 사업을 진행할까, 실큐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팔까, 어떻게 하면 예, 이 실큐를 더 홍보, 효과적으로 홍보할까, 이런 거에 많이 집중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굿모닝월드 사업의 본질은 네트워크 마케팅이고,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그룹을 만드는 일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네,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어, 겸손한 리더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또 리더가 된다는 것은 일단 나와의 싸움이거든요. 박진영 가수가 했던 말이 기억나는데요. 가장 하기 싫은 귀찮은 일들을 반복적으로 오래 할 수 있는 사람이 성공한다, 이렇게 말했었어요. 처음에 저는 우리 굿모닝월드의 기초행동을 듣고 소홀히 했습니다. 책 읽는 것도 별로 소홀히 했고요. 영상 보는 것도 소홀히 했어요. 그런데 꿈의 크기가 커지면서 직급이 올라갈수록 왜 대표이사님께서 이 시스템을 그렇게 강조하셨던가를 조금씩 깨닫게 되더라고요. 아, 실큐 파는 게 다가 아니었구나. 실큐를 자랑하는 것만이 이게 다가 아니었어. 이게 그룹을 만드는 일이었어. 내가 한 그룹을 이끄는 수장이 되는 일이었어. 이걸 깨닫고 나니까 좀 더 행동도 조심하게 되고 불평불만 말도 줄이게 되고, 그러면서 내 그릇을 키워야지 나를 따르는 파트너들과 함께 멋진 그룹을 만들 수 있겠구나. 그랬더니 아, 굿모닝월드의 본질은 나구나. 아, 나만 잘하면 되는 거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그네잖아요, 그죠? 네, 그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첫 번째는 일반 사람들이 그네 타는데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제 문아영 대표입니다. 네.
그네를 이렇게 조금 조금 타다가 내려와요. 누구나 이렇게 그네 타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더 세게 타면 떨어질까봐 무섭고 다칠까봐 무섭기 때문에. 굿모닝월드 사업을 하다 보면 어, 남들이 나에게 어떻게 생각할까? 네트워크를 한다고 하면 남들이 나한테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나 뭐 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지, 하지만 굿모닝월드 사업을 막상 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게 저는 느껴졌거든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그네를 정말 높이 멀리 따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한 번도 저는 못 해봤던 것 같은데 이제 굿모닝월드 사업을 통하면서 그 점점 마음의 크기가 커지면서 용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 그네 조금 탈 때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 더 높은 올라, 올라갈수록 더 보이는 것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던 거죠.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상황 처한, 어, 지금 현재 나의 현재 상황에서 굿모닝월드 사업을 통해서 좀 더 큰 이 사업의 크기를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 뭐가 더 중요하냐, 혼자 마음먹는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미팅에 자주 열 번 이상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오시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날이 곧 올 겁니다. 그게 보이는 순간에 사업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제가 성공자 스피치 첫 데뷔전인데 많이 떨렸지만 네, 여러분들과 함께 꼭 저는 굿모닝월드 사업을 더 크게 성공시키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사업의 기회와 정보를 드리면서 제 꿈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